안녕하세요. 제주 튼튼부동산 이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제주 유포리아 중에서도 귀한 테라스 타입 호실입니다. 방향은 가장 선호하시는 남향입니다. 범섬이 보이는 멋진 바다 조망을 가진 테라스에서 커피 한 잔의 여유. 생각만으로도 피로가 풀리네요. 전용 면적 육십일 점 오육 제곱미터, 약 열여덟 평입니다. 총 십 층 건물의 육 층이고요. 간단한 식사를 하실 수 있는 주방시설도 되어 있습니다. 세탁기, 냉장고, 에어컨, 침대 등 풀옵션 호실입니다. 화장실과 샤워시설도 완비되어 있답니다. 지식산업센터지만 전기 바닥 난방도 되어 있습니다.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 공간 분리도 가능한 호실입니다. 제주에서 업무와 휴식을 함께하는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